안녕하세요. 이번 마술은요, 미라의 색깔을 맞추는 마술입니다. 제가 뒤를 돌아 있을 테니까 관객님께서 마음에 드는 미라를 관 속에 집어넣으신 다음에 나머지 미라를 이렇게 숨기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예를 들어서 노란색이 마음에 드시면 노란색을 넣으시고, 여기 보시면 머리와 다리가 들어가는 부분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. 머리 쪽으로 넣으신 다음에 관 뚜껑을 정확하게 닫으셔가지고 안 보이게 여기다가 놔주시면 돼요. 이 두 개는 숨기고. 아시겠죠? 자, 저는 뒤 돌아 있겠습니다. 관객님께서 해주시면 돼요. 저는 뒤로 돌았습니다. 안 보고 있습니다. 나머지 두 개의 미라는 정확하게 호주머니에 넣어서 숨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됐나요?
네.
좋아요. 아하! 저는 보지 않고 맞출 수 있습니다. 관객님께서 관 속에 넣은 미라의 색깔은 바로 블루! 파란색입니다. 빙고! 감사합니다.